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계속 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이쪽까지 왔는데 이제 여기 몇몇 애들 빼고는 지금 거의 끝까지 뚫어놨었고요. 놀랐잖아, 임마. 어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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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래서 여기서 커다란 놈 하나 있고 중간에 그리고 그거 말고는 무시하면서 달려가지고 뚫어놨었죠. 이번에는 그냥 쭉 달려가야지. 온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일단 저쪽 용사냥꾼 있는 데였던 넓은 곳으로 먼저 갑니다. 오야 씨, 뭐야 저거는. 용사냥꾼은 엘리트 몹이기 때문에 없을 거예요. 아 미친, 저거 어글 안 풀리는 거 아니야? 괜히 달렸나? 저 환영 계속 나오는데. 괜찮아졌다. 이제 환영 안 나오겠지? 어? 아, 청교. 청교랜다. 아모레검 소환이 되네요. 그럼 소환되기 전에 앞으로 좀 더 가고. 소환해. 데려가. 안 데려가? 그럼 그냥 해야지. 자, 기사를 끌어와야 돼요. 일단 얘부터 끌어오자. 헤드샷? 어? 안 불려졌다. 오! 차. 자, 다시 그러면 퉁! 잘 맞았네. 어딜 뒤를 돌아봐. 맞아라!
이렇게 해서 맞죠? 맞죠, 맞죠? 맞죠? 어, 뭐야? 또 소환돼? 싸우고 있는데? 어, 야, 야, 야. 어, 나 이거 HP 줄어든 채로 가는 건가? 나중에 돌아올 때? 그럼 곤란한데. 일단은, 아직 안쪽이네요. 안녕, 안녕. 어, 뭐야. 아, 암령아, 난 그럴 생각이 없었단다. 어딨어, 암령. 저기 있네. 아! <laughs> 아씨, 못했네. 아, 미끄러졌어. 잘못 굴렀어. 저 위에 샹들리에로 올라가려고 했는데, 아씨. 아, 체력 그대로네요. 하지만 그래도 아까 죽을 뻔했었으니까. 벽, 벽, 벽. 아, 얘도 잘하면 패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. 응. 온다. 옵니다. 옵니다. 하나, 둘, 하고, 한 번 더. 붕, 붕. 아, 아씨. 이거 또 찌르고. 뒤잡! 아, 뒤잡! 아, 뒤잡이 안 돼. 다시 한 번 더. 참기? 저거 참기인가 보네. 회복 한번 하고 기다립시다. 이 근처 괜찮지? 땅 괜찮고. 하나, 둘. 오! 미친. 오! 오! 아, 저걸 못 피했네. 아, 저게 쿵 하면서 이제 방패를 밀칠 때 그게 스태미나를 다 깎아먹네. 아, 그렇게 되면 애매하긴 애매하네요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.
다시 거기까지 달립시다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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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저 커다란 놈한테는 어글 안 끌렸네. 끌렸구나. 옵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예. 아, 저거부터 하는구나. 화살 쏘는 애는 안 해서 다행이네. 여기까지 살아왔고요. 어글 다 떨쳐냈고, 소울 회수도 했고, Retry 하기 전에 일단 저 방해물부터 잡고. <laughs> 왜 안 와? Headshot. <coughs> 덤벼. 협, 협. 좋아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자, 장비를 이거 낍시다. 대방패로 갑시다. 중량비 63%라서 구르기 괜찮고요. 이번엔 좀 이길 수 있겠지. 푯, 푯. 응, 니 못하는 거 알아. 와, 데미지 장난 아니게 들어가네. 덤벼봐. 오헤이! 피했다, 이번에. 안 오면 내가 간다.
헛! 뒤잡! 아이고, 야, 뒤잡이 안 됐네. 뒤잡 잘 될 것 같은데. 아, 아파, 아파. 지르고 이지를 하면, 아이고야. 아이고야. 피했다. 아씨, 또 굴러갈 뻔했네. 오, 오. 응, 안 돼. 와. 한번 힐하고. 아, 얘 힘드네, 얘 잡기. 아, 창 진짜 싫어. 어. 지금! 와하, 두 번, 아, 두 번 할 때 사이드로 해서 뒤로 넘어가야 돼. 아, 피하고, 피하고. 내려 찍을 때 하고, 이때 카운터. 오케이, 나이스. 아씨, 극혐이다, 이거. 근데 소울은 많이 주네요. 자, 다음. 기사가 둘 더 있으니까 그래도 좀 한번 해봤다고 이번에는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위에 있는 놈부터 하자. 떨어질 때 또 데미지 받을 거 아니야. 그렇지? 아, 안 받네. 이번에는 그거다. 맨날 보던 그 형님들이다. 창 아니고 불풍문에. 응, 안 돼. 강인도 낮죠. 헛, 헛. 이때, 뒤잡이 안 됐어. 한 번, 두 번. 일단 피 한 번 빨고. 아, 쟤도 그거 썼다. 아, 여기 낭떨어지, 낭떨어지. 와, 씨, 야, 너무 일찍 굴렀어. 하, 씨. 무기를 바꿀까? 나도 그냥 펴펴펴 하고 찌를까? 아, 나 기량으로 밀고 가볼까? 어떻게 할까요? 저 대곡검 끼고 있는데. <coughs> 쌍왕자? 쌍왕자 전기로 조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
이렇게 하고 링을 하나 뺐었구나. 이거를 이거 피고리로 하고 녹화랑 하벨총회 이대로 가봅시다. 구르기가 좀 더 좋아졌죠? 다시 한번 씹고 달린다. 안녕 친구들. 스태미나 채우고 달리고, 스태미나 채우고 달리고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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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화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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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. 그렇죠. 다 피했죠? 좋아요. 여기까지 왔으면 또 업을 끝났고. 뭐야, 씨. 아직 안 끝났어? 끝났죠? 오케이. 하하하. 아까 여기서 머뭇거려다 죽었어. 아저씨, 덤벼봐. <laughs> 둘, 셋, 넷. 데미지 준수하니까 이걸로 갑시다. 아까 창잡이 아저씨부터. 도발하면 불키고 오겠죠?